수요일의 마지막 순서죠. 사진 속 제주 다시 보기 시간입니다. 오늘도 고경대 작가와 함께합니다. 작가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 어디로 떠나볼까요?
오늘은 성산리하고 오조리 사이에 있는 그 주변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먼저 사진을 보시죠.
네.
예, 성산 일출봉에서 이렇게 내수면 쪽으로 보면 이런 사진이 나오는데요. 오늘은 이 오조리 내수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좀 보면 번호를 붙였는데요. 오른쪽 윗부분에 멀리 1번이라고 표시한 거는 이제 지미오름이고, 그 밑에 2번이 성산항, 그리고 왼쪽 밑으로 3번이 한도교라는 다리가 보이는데 이 다리는 관문도 달려있죠. 그리고 4번이 성산리 일대입니다. 이 성산리는 주로 관광객 시설이 많이 들어선 모습인데요. 제가 이 사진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지경의 아버지 사진이 있기 때문이겠죠.
네.
이 일대를 찍은 아버지 사진도 같이 보시겠습니다.
네, 성산리 마을에 건물이 정말 많이 들어섰고요. 지난주에 봤던 일출봉 바로 밑에 있던 호텔도 지금은 없는 게 보이고요. 또 어떤 점이 달라졌을까요?
예, 보시면 제 사진에 2번이라고 쓴 곳이 성산항인데요.
네.
지금 보시면 굉장히 큰 항구이죠. 근데 아버지 사진을 보면 성산항이 굉장히 작아 보입니다. 70년대 성산항이 그렇게 크지 않았던 모양입니다. 당시는 뭐 그 옆마을의 신양포구나 종달리 포구와 비슷한 규모의 포구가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제 사진에 보면 3번이 이제 성산 관문이 있는 한도교인데요. 그쪽에 아버지 사진에는 다리가 보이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아버지 사진 적어도 이 다리를 건설하기 이전 시점의 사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한도교라고 부르는 그 지금의 사진의 다리는 성산리하고 오조리를 연결하는 다리인데 수문 관문 시설이 있어서 바다를 막고 오조리 성산리 쪽 깊은 바다를 호수처럼 만들어 버려서 그걸 내수면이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. 이 한도교는 1987년서부터 짓기 시작했는데요. 그러니까 이 아버지 사진은 바로 그 87년 이전에 찍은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제 사진 4번이라고 쓴 것이 이제 성산리 마을인데요. 아버지 사진을 보면 이 마을 전체하고 성산항 쪽으로 넓은 밭이 지금 제 사진에 보면 모두 다 집으로 이렇게 변했습니다.
네.
이곳 내수면 일대를 자세히 볼 수 있는 사진이 또 있는데요. 한번 더 보시죠.
아, 네, 최근 사진에 앞에서 말씀하신 한도교가 보이네요. 이런 다리가 생겼다면 주변에도 변화가 있었을 텐데요.
예, 그렇죠. 한도교 성산 관문이 없었을 때 오조리와 성산리 사이의 바다가 이제 보시는 아버지 사진인데요. 이 바다에는 그 자연지형을 이용해서 물고기를 키우는 양식장이 그 정말 일제 강점기서부터 있었다고 합니다. 지금같이 하우스로 만든 양식장이 아니고요. 그 조수 간망이 차가 기니까 이걸 이용해서 그 자연을 이용해서 만든 양식장이었다고 합니다. 또 이곳 내수면은 오조리하고 성산리가 맞붙어 있는 곳이었어요. 그래서 이 두 마을 해녀들 간에 이 오조리 이 내수면을 두고 영역을 둔 영역 신경전이 있었다고 합니다. 참고로 제가 찍은 한도교 성산 관문 모습을 보시죠.
네, 이렇게 다리가 생기면서 새로운 길이 만들어진 거죠?
예, 예. 성산 일출봉을 가려면 지금 광치기 해변에서 길이 있고요. 또 1995년도 이 다리가 완공된 이후에는 오조리 쪽에서 이 다리를 건너서 성산항이나 일출봉으로 가게 되는데요. 1987년에 이 다리를 세우려고 할 때 정부가 이 아시안 게임을 할 때 해양 요트 경기장으로 이 내수면 일대를 좀 쓰려고 했던 모양입니다. 그래서 이 관문을 만들고 물을 막았는데 그 오조리의 배들은 관문을 통해서 출입할 수 있게 이렇게 이 다리를 설치했다고 하는데요. 근데 이제 관문이 고장나면서 1990년대 이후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채 이렇게 방치되었다고 합니다. 이 다리는 이 성산리 쪽으로 가장 가깝게 튀어나와 있는 바위에서 연결했는데요. 이 바위 이름이 한도여라고 했답니다. 그래서 이 다리 이름도 한도교라고 했다고 합니다.
네.
이곳 오조리 내수면 일대에서 또 일출봉을 바라면서 찍은 아버지 사진이 여러 점 있는데요. 먼저 아버지 사진부터 보시죠.
네, 성산일출봉을 찍은 사진인데 자세히 보니까 일출봉 모습이 조금씩 다른 것 같기도 하고요. 어디서 찍으신 걸까요?
예, 지금 멀리서 작게 보이니까 좀 차이를 모르실지 모르겠는데 일출봉 모습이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. 오조리 내수면 쪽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그 일출봉 모습인데요. 위치에 따라서 뭐 약간씩 모습이 달랐습니다. 맨 왼쪽 사진은요, 일출봉 오른쪽 끝이 이제 부드럽게 경사졌는데, 이거는 성산리 마을 쪽에서 이렇게 찍은 것 같고요.
네.
가운데 사진은 그 일출봉 오른쪽 끝이 이제 각지면서 내려왔는데요.
네.
이 모습을 보려면 한도교 쪽에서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. 그리고 맨 오른쪽 사진은 왼쪽 끝이 그 굉장히 각진 절벽으로 보이는데요. 일출봉 끝이요. 이렇게 보이는 지역은 오조리 내수면 안쪽 그 양식 양식장 터에서 보면 이렇게 보이더라고요. 정말 이렇게 미세한 차이가 처음에는 같은 곳인 줄 알았는데요. 그 자리에 찾아가서 서서 보니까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들 사진들 사이에 또 차이가 또 하나 있는데요. 그게 뭘까요?
<laughs> 글쎄 뭘까요? 찍은 장소가 다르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일출봉 주위에 뭔가가 바뀐 건데 어렵네요.
<laughs> 예, 저도 처음에 몰랐는데 가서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그 일출봉 밑에 아까 보셨던 철거된 호텔 있잖아요.
<laughs> 네.
이것이 이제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었습니다.
네.
왼쪽 사진하고 가운데 사진에는 자세히 보시면 일출봉 왼쪽 바로 밑에 호텔 건물이 보입니다. 그런데 맨 오른쪽 사진에는 건물이 안 보여요.
음.
그러니까 이 맨 오른쪽 사진은 호텔이 철거된 이후, 그러니까 1990년대 후반에 찍은 사진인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사진도 아버지가 70년대도 찍고 90년대 후반에도 찍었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.
네.
이제 하나하나 지금의 모습을 같이 보실까요? 네, 왼쪽 아버지 사진을 보시면 성산리 쪽 내수면 방파제에 배가 정박한 모습들이 보이죠.
네.
이때는 관문이 한도교가 없을 때인지 배가 내수면 안까지 들어와서 정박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사진 보면은 이제 방파제 시설이 잘 되어 있는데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관문이 열리지 않아서 이 안으로 배가 들어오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.
음.
다음 사진도 보시죠.
네, 예전 사진에는 배가 있는데요. 역시 한도교가 설치되기 전이라서 배가 들어올 수 있었나 보네요.
네, 이 사진은 한도교 쪽에서 찍은 일출봉 모습인데요. 바로 성산항 쪽 성산조선소가 있어서 아마도 이 배는 배수리를 기다리는, 조선소의 배수리를 기다리는 그런 같았고요. 지금은 이제 이 지경도 배가 들어올 수 없습니다.
네.
멀리 일출봉을 보시면 주변 집들이 많이 건물이 크게 들어선 게 보이시죠? 이렇게 변화가 크게 변화한 걸 볼 수 있습니다.
네, 선생님 오늘도 재미있는 사진 소개 고맙습니다.